보자마자 갑자기 군침이 확 도네. 홍어 코는 없고 이 꼬리뼈는 있네요. 꼬리살, 꼬리살. 색깔도 좀 탁하고 엄청 걸쭉해요, 막걸리가. 홍어 행님들만 튼실하게 튀겨졌네. 회가 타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홍어를 준비했는데요. 근데 뭐 특별한 홍어를 준비한 건 아니고 제가 그냥 홍어가 너무너무 먹고 싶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딱 이 기본 홍어 한 상이죠. 홍어의 수육 그리고 묵은지 삼합에 이 막걸리를 준비를 했는데 우도 땅콩 막걸리라고 이 신기한 막걸리를 팔길래 마트에서 냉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뭐 막걸리가 뭐가 신기하냐 하시는 분들 계신데 보통 이 작은 병 사이즈로 막걸리 한 병에 1,500원에서 2,000원 정도 하잖아요. 근데 얘는 무려 가격이 3,500원. 얼마나 맛있길래 가격이 이렇게 비싼가. 그리고 유통기한도 1년이나 돼요. 엄청 길어. 그리고 홍어의 구매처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홍반장이라는 곳이고요. 국내산 홍어 500g에 29,900원, 9,900원을 추가해서 세방 황칠 수육 300g을 또 구매를 같이 했습니다. 우리 홍어 때깔이 어떤지 한번 오픈해 봅시다. 제가 방송에서 맨날 강한 삭힘만 먹어가지고 이번에 중간으로 시켜봤는데, 물론 제가 홍어를 주문하고 집에서 한 4일 5일 정도를 좀 더 숙성하긴 했어요. 다른 컨텐츠 한다고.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변한 건가? 강한 삭힘 같은 경우에는 홍어의 그 깊은 향이 엄청 강해요. 근데 중간 삭힘은 약간 톡 쏘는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톡 쏘는 맛을 좀 즐겨보려고 중간으로 시켰는데 이거 이미 강하게 된 것 같아. 오늘 막 교정 젓가락 말고 일반 젓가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홍어의 맛을 먼저 한번 봅시다. 아무것도 안 찍고. 보자마자 갑자기 군침이 확 도네. 홍어가 얼마나 잘 삭아졌는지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 맛이다. 확실히 중간 삭힘만의 그 톡 쏘는 맛이라고 해야 될까? 그게 남아있습니다, 아직까지. 탄산처럼 톡 쏘는 요 맛 때문에 중간 삭힘 먹는 거거든. 강한 삭힘에서는 이 탄산 맛을 못 느껴요. 꼴꼴꼴꼴. 색깔도 좀 탁하고 엄청 걸쭉해요, 막걸리가. 한잔 합시다, 일단. 똑딱. 땅콩 주스 먹는 느낌인데. 국내산 제주 우도 땅콩이 0.44%가 함유가 돼 있고요. 땅콩 맛이 엄청 강합니다. 엄청 엄청. 이제 홍어 맛 봤으니까 오랜만에 홍어 삼합 한번 제대로 싸가지고 한번 먹어보입시다. 잘 삭은 묵은지 위에다가 두툼한 우리 세방 황칠 수육행님 올리고, 아따마 수육 두툼하게 썰어놨죠. 확실히 이렇게 삼합으로 곁들여 먹으니까 홍어 자체의 향이 많이 약해지는데 그래도 또 삼합만의 그 맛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 먹어본 사람만 아는 그 맛. 세방 황칠수육 요거 같이 곁들여서 주문한 건데 나쁘지 않네요. 맛있어요. 아, 까투리 부위에 코는 없나요? 하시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이게 랜덤인데 코를 넣어줄 때가 있고 안 넣어줄 때가 있거든요. 얘인가? 홍어 코는 없고 이 꼬리뼈는 있네요. 꼬리살, 꼬리살.
<laughs> 칵테일 같은 거 먹을 때 소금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는 거 아시죠 여러분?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그래도 막 홍어에는 막걸리 궁합이 가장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꼴꼴꼴꼴. 언제 먹어도 맛있는 홍어 아닙니까? 같이 한잔 합시다 여러분. 똑딱. 물렁뼈가 많아가지고 꼭꼭 씹어 먹어야 돼. 홍어가 소주랑은 안 어울리나요? 하시는데 저는 소주랑도 잘 먹거든요. 사람마다 개인 차이인 것 같습니다. 뭔가 홍어랑 소주를 먹잖아요. 약간 소주 맛이 달아져요. 무슨 화학 반응 같은 게 일어나는 것 같은데 혹시 이과분들 왜 그렇게 됐는지 댓글에 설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홍어는 쌈은 안 싸먹네요 하시는데 홍어를 쌈을 잘 안 먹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홍어 자체가 향으로 먹는 음식이라서 다른 뭐 향나는 쌈, 깻잎 같은 걸 안 싸먹는 것 같은데. 홍어 저는 오늘 안 하시나요? 하시는데 홍어 튀김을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방송에서 홍어 전은 많이 해봤는데 홍어 튀김은 한 적이 없지 않나요? 사실 홍어는 회로 먹어야 제일 베스트긴 한데 한 번씩 이렇게 요리를 만들어 먹는 것도 별미입니다. 홍어 같은 경우에는 참 익히면 익힐수록 엄청나게 그 암모니아 향이 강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거를 느끼고 싶어가지고 지금 만드는 거예요. 홍어튀김 드셔본 분 계십니까? 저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튀김은. 저는 먹어봤는데 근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하는데 뭐 홍어는 당연히 맛있겠지. 이왕 튀기는 김에 요 수육도 좀 튀겨볼까? 왠지 수육도 튀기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냥 도전 정신이지 뭐 해보는 거지. 튀김옷이 좀 남으니까 요것도 같이 한번 튀겨봅시다. 수육 형님들. 저는 홍어는 적응이 안 돼요 하시는데 아 저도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적응하더라고요. 인간은 적응하는 동물 아닙니까? 아따 우리 막 홍어 형님들 막 튼실하게 튀겨졌네. 여러분 요런 거 드셔본 분 계십니까? 튀김옷 안에서 암모니아 향이 막 지금 새어나오고 있는데 회가 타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똑딱. 아, 진짜 세다. 근데 맛은 있네. <laughs> 아우 확실히 이거 갓 튀겼을 때 먹어야 돼. 목구멍에 껍질 벗겨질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로 셉니다.
고통과 쾌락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음식. 홍어튀김 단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떻게 보면 명태튀김이랑 비슷하죠. 튀김으로 사만 먹어주세요 하시는데 김치 곁들여가지고 홍어 먹방 중에 이런 거 먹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심지어 수육을 이렇게 튀기는 사람도 없을걸. 엄청 세긴 한데 중독성이 너무 심해요. 계속 땡기는 그런 맛이랄까. 똑딱. 제가 그동안 홍어 먹으면서 입천장이 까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지금 까졌습니다. 와, 그만큼 홍어튀김 이거 진짜 엄청 세다는 말이네. 목 안쪽에 있는 입천장이 까졌어요 지금. 아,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 <laughs> 어떻게 보여주지? 뜨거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홍어 숙성실 가면은 설탕을 눈에 뿌린 다음에 비빈 그런 느낌인데 맛은 좋더라고요 하시는데, 설탕을 눈에 뿌리고 비비면 도대체 무슨 느낌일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수육튀김 맛은 어떤가요? 하시는데, 아, 수육튀김만 한번 먹어봅시다. 여러분 근데 튀김이라고 하면은 보통 간장에 찍어 먹는다고 생각하잖아요. 삼겹살 구이도 그렇고 튀김도 그렇고 초장 찍어 먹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수육튀김 어떠냐고 물어보셨죠. 졸라 맛있어요. <laughs> 아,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백일님, 홍어 남은 걸로 김장김치 담아보셔요. 양념 듬뿍 발라서 배추잎 사이사이에 넣어서 숙성하면 김치랑 홍어랑 드셔봐요 하시는데, 불김치랑 그런 비슷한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홍어 향이 김치에 배어가지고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홍어 남은 거는 어떻게 보관하나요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해동지로 한번 감싼 다음에 밀폐 용기에 넣고 비닐로 두 번 싸고 밀봉을 해가지고 냉장 보관을 합니다. 홍어를 냉장에 장시간 보관을 하면 막 물 같은 게 나와요. 그럼 난 그 느낌이 별로 안 좋더라고. 근데 그렇게 보관하면은 언제든 또 먹고 싶을 때 꺼내서 드시면 돼요. 홍어는 잘 안 상하니까. 자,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홍어가 너무너무 땡겨가지고 이 고기랑 같이 주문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홍어 자체는 뭐 특별하게 엄청나게 맛있는 그런 홍어는 아니었고 평범했어요. 근데 오늘 이 홍어랑 수육을 이용해서 튀김을 해봤거든요. 무조건 해드세요. 진짜 존맛탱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게 너무 뜨거워서 입천장이 까졌는데, 여러분 홍어 드실 때 입천장 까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거 남은 음식 요 튀김가루 남은 거에다가 묻혀가지고 다 튀겨서 2차 소통방송 또 갈 겁니다. 진짜 튀김 너무너무 맛있어요. <laughs> 어쨌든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에 더 재밌고요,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 구이바다 형님 다시 좀 등판하셔야겠는데. <laughs>